다음 지수함수의 그래프의 점근선이랍니다. 지수함수 그래프의 점근선 어떻게 구합니까? Y는 요 지수 파트를 가려보내는 y equal 마이너스 일. 그게 점근선입니다. Y equal 마이너스 일. 이게 주어진 지수함수의 점근선이죠. 이렇게 됐습니까? 요놈 점근선하고 주어진 로그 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 만나는 점이 y축에 있단 말은 만나는 교점의 x좌표가 영, 얼마라는 뜻이죠. 만나는 교점의 x좌표란 말은 자, 연립했는 연립방정식 해를 말하잖아. Y 자리에 마이너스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로그의 이에 x 플러스 k라는 요 주어진 방정식의 해 x좌표가 영이라는 뜻이죠. 교점 x좌표. 여기 영 넣으면 성립한다는 뜻이잖아. 끝났네. 로그의 이의 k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뜻이고. 맞지? k가 물어봤으니까 k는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되죠. K는 이의 마이너스 일승, 즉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답 이분의 일이네. K가 구했습니다.